안녕하세요, 래미입니다. 오늘은 더스트타임즈의 정모가 있는 날인데요. 티슬 버리고 저랑 시루, 시안이만 셋이서 할 겁니다. 첫 정모라 떨리네요. 지금 5번 출구에서 시루 기다리고 있는데요. 시루가 곧 올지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두 장 먹고, 네 장 먹고. 무슨 색? 무슨 색?
노란색.
노란색? 그래. 뭐야?
은호.
나야?
오케이, 끝.
와, 이겼네?
이게 나야.
축하?
아니, 대학교 과 엄청 많잖아.
내가 야,
뭐 실용음악과, 뭐 건축과과, 경찰학과 이런 거 개 많잖아.
아, 나 너가 실용음악과 할 때 실용음악과 하는 거 아니야? 동강동, 동강동. 미쳤다니까.
나 뭐임? 나 사람 아니야? 나 마네킹이야?
저 하늘에 몰아친 멍처럼 널 사랑하려
아마도 그 이야기를 이어가고 싶었나 봐. 아직도 파란 불빛 앞에서 그때의 흔적을 찾고.
Yo, those are a fortune is unnecessary. 알다시피 인생은 원래 그지가 태그를 정말 힘에 구겨진 인생 연주하는 우린 비유네 베토벤 차분히 남아 연주회.